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조직 프로젝트 관리, 즉 OPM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OPM은 프로젝트, 프로그램, 포트폴리오 및 운영 관리를 전략적으로 조정하여 조직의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하는 실행 프레임워크입니다. 이를 통해 조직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. 첫 번째로 OPM은 조직의 비즈니스 전략과 프로젝트 간의 효과적인 정렬을 가능하게 합니다. 개별 프로젝트가 조직의 장기적인 전략 목표와 일치하도록 조정되죠. 이로 인해 비효율적인 프로젝트를 줄이고 전략적으로 중요한 프로젝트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OPM을 통해 조직은 더욱 명확한 방향성을 갖게 되고 성공적인 프로젝트 수행이 가능해집니다. 마지막으로 OPM은 지속 가능한 성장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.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조직의 민첩성을 높여줍니다. 또한 효과적인 리스크 관리와 의사결정 프로세스를 통해 장기적인 성장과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OPM을 통해 어떤 변화를 기대하시나요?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통해 OPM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